인사이트 이원선 기자 등호 배우 신애라가 아들이 연예인의 자식이라는 이유로 괴롭힘을 당했다고 털어놨다. 지난 25일 유튜브 채널 오은영의 버킷리스트에는 신애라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신애라는 차인표와의 결혼 이야기부터 아이 이야기까지 오은영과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다. 특히 신애라는 오은영 앞에서 아들이 여린데 연예인 아들이라는 이유로 아이들의 괴롭힘 대상이 됐다라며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신애라는 어떤 아이가 계단에서 발로 아들의 가슴을 뻥 차고 돈 가져오라고 변기에 양말과 속옷을 다 넣은 적도 있다더라. 그 이야기를 듣는데 피가 거꾸로 솟더라며 아들이 어떻게 학폭을 당했는지를 고백했다. 또 신애라는 입양한 딸에 대한 이야기도 전했다. 그는 두 딸에 대해 자기들이 입양됐으니까 보육원 캠프하는 봉사도 가더라. 그러면서 엄마, 쟤네들도 나처럼 입양이 되면 진짜 좋을 텐데 라고 한다. 얘네들을 보면서 얘들 없었으면 어쩔 뻔했나라는 생각이 든다고 애정을 드러냈다. 신애라와 아이들의 이야기는 2부를 통해 이어서 공개될 예정이다. 한편 신애라는 1994년 MBC 드라마 사랑을 그대 품 안에를 통해 처음 만나 이듬해 결혼식을 올렸다. 신애라는 차인표를 배우들과 처음 만나 식사하는 자리에서 처음 만났다며 그때 차인표는 완전 신인이었는데 인상도 진한데 사무라이처럼 무릎을 꿇고 앉아있더라. 몸에 그렇게 근육이 많은 배우를 처음 봤다. 좀 별로였다고 회상했다. 하지만 드라마 촬영을 하며 차인표의 매력을 알게 됐고 바닷가 뽀뽀 장면을 촬영하며 차인표와 자신의 마음을 알게 됐다고도 밝혔다. 유튜브 오은영의 버킷리스트.